그 다음 문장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It's a good reason for them to be obsessed with the idea of universals because all of science through the 19th century and much of the 20th was obsessed with universals. 이 부분을 들어보겠습니다.
Reason for them to be obsessed with the idea of universals because all of science through the 19th century and much of the 20th was obsessed with universals.
예, 여기까지는. 그래서 첫 문장 보시면요. It's a good reason for them. 그들이 여기서 누구죠? 청중 소비자가 아니라 이 음식 문화에 관련된 종사자들이요. 일하는 사람들이요. To be, 뭐뭇이 되기 좋은 reason이에요. 보통 이 구조를 아세요? It is 다음에 for 뒤에 사람이 나오고 사람이요. 사람. 그 다음에 to 동사 형태가 나옵니다. 이 사람이 to 동사하는 형태다라고 하면서 강조할 때 보통 쓰는 문장 structure죠. It is good. 그것은 내용부터 얘기하는 게 아니고 좋다 싫다부터 빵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말콤이요. 그죠? 그러니까 뭐요? 좋은 거예요. 어떤 좋은 거? 이유가. 좋은 이유예요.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죠? 우리나라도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이런 것은 이런 것은 좋은 이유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좋은 이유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뒤집었다는 거. 이렇게 주어가 먼저 나오지 않고 it이 가주어죠. it으로 그냥 때려버리고 하고 싶은 얘기를 바로 해버리는 겁니다. 이런 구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강조를 하는 거죠. 그죠? 강조해주세요. 이렇게 하지 않아도 문장 구조로 강조하는 아주 고급스러운 강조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t's a good reason. 그것은 좋은 이유죠. 뭐에게요? 그 사람들에게요. To be. 되는 것이요. 뭐가 되는 건지 be동사가 나왔으니까 중요한 건 be동사 다음이 중요해지는 걸로 바뀌어버리겠죠. 원래는 일반 동사, 뭐 뭐뭐 하다 이런 게 나왔으면 그게 중요한 거겠지만 be동사이기 때문에 의미가 약간 약하죠. 뒤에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Obsessed 앞에 얘기했죠. Attached to랑 비슷하다고 했습니다. 여기서는 뭐뭇에 집착하는 거예요. 그들이 집착하기 좋은 이유였습니다. 라는 거죠. 뭐뭇에 집착하는지 with 뒤에 나오겠죠. With the idea. 그러한 생각이 뭐예요? 그 the notion. 그 이유라는, 그 생각이라는 것은, the idea라는 것은 the notion이죠. 그 고정된 그 관념 같은 거예요. Of universals. 그 universal rule 같은 게 있을 거라고 하는 그 생각에 집착했던 거예요. 그렇게 하기에 참 좋은 이유였죠. 이런 상황이었으니까요. 왜냐하면 뒤에 이유가 나오네요. Because of science. 왜냐하면 과학에서도 이런 음식 문화뿐만 아니라 산업뿐만 아니라 과학에서 언제부터요? Through the 19th century, 19세기부터 much of the 20th, 많은 20세기 뭐 후반까지 가겠죠. 그래서 was obsessed 어떻게 했어요? Universals라는 하는 그런 컨셉에 굉장히 집착하고 있었다는 거죠. 유일한 최고의 이런 것들에 집착하고 있는 그런 시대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음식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과학뿐만 아니라 이런 것에 집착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것은 참 그들을 그렇게 만들기 좋은 이유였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설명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그 다음 문장은 여기부터 볼 건데요. Psychologists, medical scientists, economists were all interested in finding out the rules that governed the way all of us behave. But that changed, right? 예, 그럼 이 부분을 들어보겠습니다.
Psychologists, medical scientists, economists were all interested in finding out the rules that govern the way all of us behave. But that changed, right?
예, 그러면 첫 문장 보시면요. Psychologist, 그러면 심리학자, medical scientist, 그 의학과, 그리고 economist, 그 경제학자들 were all interested. 모든 사람들이요. 비동사 이 ed 형태가 오는 것이 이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interest 뒤에는 보통 in, 전치사 in이 와서 어디에 interested, 관심이 있는지 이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죠. 이러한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어디에 모두 interested in 하고 있었어요. Finding, 발견해내는 거죠. 찾아내는 거죠. Finding out. Find만 써도 찾아내다인데 왜 out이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sunk만 써도 밑으로 가라앉는 건데 왜 down이죠? 확실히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죠? Sunk down이니까 아래쪽으로 흘러내린 거. sunk는 방향성이 없는데 흘러내리는 건데 이게 뭐 대각선인지 <laughs> 옆으로 흘러내릴 수 있는 건지, 보통 sunk는 이제 down이지만 밑으로지만 find도 그냥 find도 찾았는데 찾다는데 out까지 해서 이게 phrasal verb처럼 돼서 find out 하면 더 확실히 찾아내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그렇죠? Find out, 찾아내겠어 라고 하면서 꼭 강조되는 것처럼 들려요. 그리고 더 의미가 확실히 전달되고요. Find out 하는 겁니다. Finding out이에요. 여기서는 어떤 rules죠. 그 rules가 뭐냐 하면 that 이하가 설명해 주는 룰이에요. 아, 그냥 일반적인 rules가 아니기 때문에 the가 붙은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govern이 우리가 흔히 정부를 뭐죠? Government라고 하죠. 그리고 정부에서 일하는 사람, governor, 그죠? 보통 이제 시장, 뭐 의장 뭐 이런 말 하잖아요. 그래서 governor라는 말 하는데 여기서는 govern이 동사로 쓰였습니다. 명사가 아니고. 그러면 뭐예요? 그것을 이게 컨트롤하고 조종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 룰이라는 것은 컨트롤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govern이요. The way, 어떤 방법을요? All of us, 우리가 behave, 행동하는 그 방법에 있어서 그것을 지배하고 컨트롤하는 그 the rules가 뭔지를 finding out 하는 것이었어요. 모두가 어떤 사람들이 관심이 있었다고요? Psychologist나 medical scientist나 아니면 economist들이 이런 것에 관심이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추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but that changed. 그러나 이건 변했죠. 이런 상황은 바뀌었죠. Right? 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문장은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What is the great revolution in science of the last 10 to 15 years? Is the movement from the search for universals to the understanding of variability. 이 부분을 들어보겠습니다.
What is the great revolution in science of the last 10, 15 years? It is the movement from the search for universals to the understanding of variability.
굉장히 중요한 문장입니다. What is the great revolution? 그게 최대 가장 큰 revolution, 변화고 혁신 이런 거죠. 어디에 있어서요? Science에 있어서. 어떤 science냐면 of the last, 지난, 그냥 지난이 아니고 지금을 기준으로 기준이 생기면서 지난이니까 the가 붙었고 10, 15, 10에서 15년 정도 지난, 그죠? 지난 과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2003년에 이걸 했으니까 2003년에서 2005년 사이에 그걸 기준으로 그 전이니까 1990년대를 얘기하는 거겠죠. 초반까지요. 1980년대 말에서 이 기간에 최고의 revolution을 만든 건 뭐였냐고요? 하면서 대답하죠. It is the movement. 어떤 운동이었어요. 그죠? 활동이요. 어떤 것을 보통 활동이냐면 from the search for, 무엇을 찾아내는 거죠. Search. Search가 왜 이거 혹시 research란 말 많이 하잖아요. research요. search에서 research가 없는 겁니다. 그죠? 정확히 일치하죠. re. search가 뭐예요? 찾아내고 발견하고 탐구하는 거죠. 그죠? 근데 search를 계속하면 re가 반복, re, again이란 말이 있죠. 그죠? 어원에서요. search를 re, 다시 하는 겁니다. search를 계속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research입니다. 우리가 하는 연구요. 그죠? 그리고 거기서 온 어원입니다. 그래서 search for가 뭐야? 계속 찾아보는 거죠. 거기서 온 겁니다. 그리고 search for니까요. 그럼 찾는 대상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universals입니다. 그죠? 그래서 to가 나오면서 그 뒤에 이걸로 변한 거죠. 지금은 이거다죠. The understanding of variability입니다. variability니까 다양성이요. 다양성이라는 것이 있다라는 것을 이해하는 겁니다. 이제 사람들이 너와 나는 달라. 틀린 게 아니고 다르다라는 거예요. 제품에 있어서요. 음식 문화에 있어서요. 이것이 from이 여기 있죠. 어떤 것을 search for universals. Universal search for 하는 것으로부터 from 어디로 갔어요? to로요. To the understanding of variability로 온 겁니다. 그 movement가 그 움직임이죠. 어디 움직이니까 이동성이 나오기 때문에 from to로 그 이동을 보여준 겁니다. from에서 to로 왔다. 이 얘기죠. 중요한 문장 구조였고 중요한 단어는 variability입니다. 핵심이 되는 단어입니다. 키워드예요. 여기서 이 말콤 글래드웰이 하고자 하는 말의 핵심이 되는 키워드 하나를 뽑으라면 variability입니다. 그죠? 다양성. 다음 문장은 여기부터인데요. Now부터입니다. In medical science, we don't want to know how necessarily just how cancer works. We want to know how your cancer is different from my cancer. I guess my cancer different from your cancer. 이 부분을 들어보겠습니다.
Now in medical science, we don't want to know how necessarily, just how cancer works. We want to know how your cancer is different from my cancer. I guess my cancer is different from your cancer.
예, 그럼 처음 보시면요. Now in medical science, 이때 나오는 today랑 같은 말이죠. 현재, 오늘날이요. In medical science에서는 we don't wanna know. 우리가 알고 싶어 하는 것은, 알고 싶지 하지 않는 것은요. 부정어니까요. How necessarily, 꼭 어떻게 해요? Just how cancer works. 어떻게 이 cancer이라는 것은 암이죠. Cancer works. 이 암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꼭 알려고 하는 것만이 원하는 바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뭐예요? We want. 우리가 원하는 것은 진정 뭐예요? How your cancer is different from my cancer. 당신의 cancer이 내 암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알기를 더 원한대요. 왜냐하면 암이라는 것이 하나라 딱 정해진 게 아닌 거예요. 암이라는 것은 사람마다 그 유전자마다 암이 발생하는 모양과 어떻게 움직임이 완전 다른 거죠. 그러니까 야, 암이라는 게 있어. 그러니까 이걸 고쳐야 되니까 이게 universal 한 걸 딱 하나를 만들어 가지고 만병통치약 같이 이걸 확 없애지 못한다는 것을 이제 사람들이 알기 시작했고, 이러한 생각이 medical science 분야에서도 어떤 치료 목적으로 약을 만들 때 approach가 완전 달라지는 거죠. 그 접근 방법이 달라진 겁니다. 아, Cancer이라는 것이 하나만 있고 한 가지 약으로 다 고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인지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다른 약을 써야 되는구나. 이 방법을 이제 생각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죠? 그게 맞고요. 왜냐하면 당신이 가진 cancer, 똑같은 cancer이라도 당신이 갖고 있는 것과 내가 갖고 있는 것은 달라요. I guess my cancer different from your cancer. 이것은 그냥 앞에 한 얘기를 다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cancer이 내 거와 다르고 내 cancer도 당신 거와 다르죠. 이렇게 반복적으로 앞뒤로 얘기해 준 겁니다. 그러면 다음 문장은 여기부터 볼 건데요. Genetics has opened the door to the study of human variability. What Howard Moskowitz was doing was saying this same revolution needs to happen in the world of tomato sauce. And for that, we owe him a great vote of thanks. 이 부분을 들어보겠습니다.
We're interested in genetics has opened the door to the study of human variability. What Howard Moskowitz was doing was saying this same revolution needs to happen in the world of tomato sauce. And for that, we owe him a great vote of thanks.
첫 문장 보시면 genetics입니다. S가 붙었으니까 유전학이죠. 유전공학에서 그 유전학이요. Open door has open이죠. 현재 완료가 붙은 겁니다. has가 붙었으니까 유전학에서 뭐래요? Open the door. 그러니까 새로운 세상을 열어버린 거죠. 어떠에 대한 생각에 있어서 새로운 세상이죠. 문을 연 거죠. 아, 사람마다 다르구나라는 그 생각을, 그 접근 방법도 달라지고요. 그러면 to the study, 어디에 있어서요? 연구에 있어서 완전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버린 겁니다. 이 그냥 토마토 소스 하나일 뿐인데 이것이 완전 바꿔놨다고요. 그죠? 그래서 암을 치료하는 약도 더 다양하게 만들 수 있게 된 계기가 된 겁니다. 겨우 스파게티 토마토 소스 하나 가지고요. 그죠? 그래서 앞에 그 포인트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작은 변화가 이런 작은 생각의 차이의 하나의 변화로 엄청난 결과를 가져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스파게티 소스 하나를 더 다양화시키는 거에서 끝난 게 아니고 지난 한 세기 동안 가장 미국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든 원인이 된 거죠. 그죠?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문장을 여기부터 볼 건데요. What Howard Moskowitz was doing was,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한 것은 뭐예요? Was saying, 이렇게 말한 거죠. This same revolution. 이러한 food industry에서 일어난 그런 혁명이, 발전이 다른 분야에서도 나타나고 있죠. Needs to happen in the world of tomato sauce. 이런 토마토 소스에서 나온 발전이 다른 곳에서 똑같이 발생됐고요. And for that, 그러니까요. 그것에 대해서 we owe him. 이런 것에 대해서 이 앞에 쭉 나열된 이런 발전에 대해서요. For that, we, 우리들은요. 청중들, customer들은 owe him. 똑같은 얘기를 또 합니다. 머스코위치죠. Him이 여기서는요. 이 사람이요. 머스코위치. 우리가 이 사람에게, him에게, 머스코위치에게 빚졌습니다. 뭐를요? 엄청난 vote of thanks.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야 되는 것을 빚지고 있습니다. 감사해야 된다는 얘기죠, 결국에는.
그렇습니다. 그 다음 문장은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I will give you one last illustration of variability, and that is, I'm sorry, Howard not only believed that, but he took it a second step, which was to say that when we pursue universal principles in food, we aren't just making an error, we are actually doing ourselves a massive disservice. 이 부분을 들어보겠습니다.
One last illustration of variability, and that is, and, oh, I'm sorry. Howard not only believed that, but he took it a second step, which was to say that when we pursue universal principles in food, we aren't just making an error, we are actually doing ourselves a massive disservice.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살펴보면요. Last thing하고 illustration이 뭐야? 설명이에요. explanation이랑 비슷한 뜻입니다. 근데 illustration은 뭔가 좀 더 자세히 설명하는 느낌이 납니다. Illustrator라는 프로그램 혹시 아세요? 어도비의 포토샵을 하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거기에 Illustrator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게 보통 이미지를 그리는 작업을 하는 뭐 소프트웨어죠. 그래서 illustration 하면 저는 느낌이 설명하는 건데 사진을 설명하듯이 자세히 묘사하는 느낌이 좀 더 듭니다. 강하게. explanation이랑 비교하자면. 그러니까 illustration이라면 좀 더 자세히 설명하는 쪽으로 그렇게 느낌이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oh, wait 하면서 그 다음에 뭐예요? I'm sorry 하면서 글라드웰이 할 말이 있었는데 까먹은 겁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죠. 이제 마무리 지려고 하다 갑자기 I'm sorry. 뭐 얘기했어야 되는데 지나쳤나 봐요. 그래서 뒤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Howard not only believed that. 그래서 하워드는 그렇게 앞에 얘기한 것을 믿고 있을 뿐만 아니라, 믿었을 뿐만 아니라 but also죠. Not only but also의 구조죠. 그래서 also가 생략된 거고요. He took it a second step. 그 두 번째 더 나아가서요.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Which, comma which가 나왔으니까 앞에 문장을 다 받아서요. 동사에 붙이면 됩니다. 이것 이렇게 하는 것이 was to say that, that 이하라고 말하는 것이었답니다. 그러면 이 that 이하가 결국엔 정말 하고 싶은 말이겠죠. When we pursue, 어떤 것을 추구하다, 어떤 것을 진행하다 할 때 pursue를 씁니다. 그래서 universal principles, 이러한 principle이 이제 이론이나 논리 같은 걸 얘기하는 거고요. 학회에서 보통 많이 쓰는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하나의 그 모든 걸 다 커버할 수 있는 그러한 principles가 있다라는 것을 추구하도록 food industry에서 in food에서요. 그런 것을 하고 있을 때요. when이니까요. We aren't just making an error. 이것이 잘못됐다고 생각했을 뿐만 아니라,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을 뿐만 아니라 뭐예요? 세미콜론이 나와서 또 뒤에 문장을 길게 붙였는데도 어색하지 않게 만들 수 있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We are actually, 사실 doing ourselves, 우리에게 어떤 것을 하고 있어요. 뒤에 거가 더 중요한 거네요. 그럼 massive disservice. 서비스란 말은 잘 알고 계시죠? 우리에게 봉사하다, 서비스라는 것이 보통, 그죠? 우리에게 뭔가를 제공하고 뭔가를 하는 건데 disservice니까 서비스의 dis, 반대말이 되겠습니다. 부정어가 돼버렸어요. 이제는 좋은 것을 나한테 제공하는 게 아니고 나쁜 것을 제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한 가지만 좋다고 하는 것이 그냥 아, 이거 뭔가 잘못됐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에게도 이런 것을 함으로써 오히려 harmful, 해로운 일을 하고 있었다라고 생각한답니다. 그리고 disservice는 어떤 단어인지 그냥 영영사전을 잠깐 살펴보면요.
예, 영영사전 dictionary.com에서 살펴보면요. 그냥 noun으로요. 사용할 때는 harmful or injurious service입니다. injurious service요. 그리고 동사로도 쓸 수 있네요. disservice가요. 그래서 뭐예요? To provide inadequate or faulty service to입니다. 그래서 동사랑 명사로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disservice를 옥스퍼드 사전에서 보면요. harmful이요. harm이라는 단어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harm이요. harm이요. 동사로도 되고 명사로 되는 단어인데요. 여기서는 harmful이니까 형용사죠. Harmful action입니다. 깔끔하게 그냥 심플하게 disservice는 harmful action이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뭔가 해로운 action, 행동을 하는 것을 disservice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에게 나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글래드웰이 얘기해 준 겁니다. 그죠? 잘못됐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신에게 나쁜 짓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러면 다음 문장 여기부터 볼 건데요. And the example he used was coffee. And coffee is something he did a lot of work with Nescafe. If I were to ask all of you to try and come up with a brand of coffee, a type of coffee, a brew, that made all of you happy, and then I ask you to rate the coffee, the average score in this room for coffee would be about 60 on a scale of 0 to 100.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And the example he used was coffee. And coffee is something he did a lot of work with Nescafe. <clears throat> If I were to ask all of you to try and come up with a brand of coffee, a type of coffee, a brew, that made all of you happy, and then I ask you to rate that coffee, the average score in this room for coffee would be about 60 on a scale of 0 to 100.
그래서 내용을 살펴보시면요. The example, 예를 든대요. 뭐요? 커피를 예를 들겠대요. 그래서 he는 역시 하워드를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죠. 커피는 뭐야? Something he, 하워드가 did a lot of work with. 정말 연구를 많이 했던 부분이죠. 누구와요? 네스카페라는 그 회사와요. 회사에 있을 때. 그래서 if I were to ask you, 내가 만약에 당신에게 ask all of you, 당신 모두에게 뭐라고 요청해요? Try to and come up with a brand of coffee. 커피에 대한 브랜드에 대해서 생각해보라고 하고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라고 한다면 a type of coffee를요. Brew요. 그래서 made of all you happy. 당신을 모두 행복하게 만드는 최고의 커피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어떤 커피가 잘 생각나세요? 이렇게 물어본다고 가정했을 때요. And then 그러면요. And I ask you to rate. 그리고 나서 내가 뭐 할 거냐면 rate, 평가해 주세요라고 한답니다. 그 커피에 대해서요. 그죠? 이게 동사로 쓰인 거죠. 여기서는요. 랭킹 할 때 그 랭킹에서 온 동사입니다. rate요. The average, the average네요. 그 평균 점수가 뭐예요? In this room, 이 방에, 이 공간에 있는 사람들의 평균 점수는 뭐에 대한 평균 점수요? For coffee에 대한 거예요. Would be, 아마도요. Would be니까요. About 약 60에서 on a scale of 100, of 0 to 100요. 0 to 100니까 0에서 1, 100점까지를 기준으로 하는 점수에서 점수 좀 매겨주세요. 뭐 이렇게 점수를 막 매기겠죠. 뭐 50점, 뭐 70점 이렇게요. 이렇게 하는 on a scale, 어떤 스케일 상에서 라고 하니까 on이 들어간 겁니다. 이때 전치사 on이요. 어떤 상 위에서, 어떤 위에서 이것이 이루어지는 기준을 정해줬죠.
그렇게 했을 때요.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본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는 말을 지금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것에 대한 추가 설명을 다음 문장에서 해주겠죠. 읽어보면요. If, however, you allowed me to break you into coffee clusters, maybe three or four coffee clusters, and I could make coffee just for each of those individual clusters, your scores would go from 60 to 75 or 78. 이 부분을 들어보겠습니다.
If, however, you allowed me to break you into coffee clusters, maybe 3 or 4 coffee clusters, and I could make coffee just for one of those, for each of those individual clusters, your scores would go from 60 to 75 or 78.
예, 그래서 내용을 살펴보시면요. 그러나 만약에요. If you allowed me to break you into coffee clusters. 이 커피 클러스터, 이 클러스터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점점점점점점 사람들이 점수나 평가를 그래프상에서 이렇게 점으로 찍었을 때 보통 이렇게 그룹 단위, chunk 단위, 클러스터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분류를 나눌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점으로 치면 각각 개인이 점인데 수백 가지죠. 근데 아, 이런 그룹, 이런 그룹 이렇게 해서 클러스터로 만들게 되면 한 몇 가지요? 세네 가지 정도 커피 클러스터로 나눌 수 있다는 겁니다. 세 개나 네 개 정도요. 아, 이런 류를 좋아하고 이 사람은 이런 단맛을 좋아하고 이렇게 나눈다면 and could make coffee. 그래서 just for each of those individual clusters. 근데 이런 각각의 하나하나죠. individual이 각각 개개인이에요. 이렇게 하나하나 클러스터들을 각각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커피를 만들어서 그러면 이제 이렇게 리서치를 했으니까 아, 이 사람은 단맛, 이 사람은 쓴맛, 이 사람은 또 rich, roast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네 가지를 각각에 대해서 실제로 하나씩 커피를 만들어서 네 가지 타입의 종류의 커피를요, 당신에게 제공한다면 그리고 스코어를 내달라고 한대요. Your scores would, 그러면 그 스코어, 당신의 스코어는 어디로 가요? Go from 60 to 75. 그럼 아마 점수가 한 60점에서 75점 사이로 스케일이 나올 거랍니다. 그죠? 보통 사람들이 아, 굉장히 싫어요, 굉장히 좋아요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주로 한 60에서 75 또는 78점 정도를 매기는 그런 커피의 타입이 나온답니다. 그죠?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마지막 paragraph가 되겠습니다. 이 전체 강의의 마지막 paragraph입니다. 집중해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마무리하는 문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을 말콤 글래드웰이 할 겁니다. 일단 읽어보겠습니다. The difference between coffee at 60 and a coffee at 78 is a difference between coffee that makes you wince and a coffee that makes you deliriously happy. 그 다음은요. That is the final and I think most beautiful lesson of Howard Moskowitz, that in embracing the diversity of human beings, we will find a sure way to true happiness. Thank you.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paragraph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The difference between coffee at 60 and coffee at 78 is the difference between coffee that makes you wince and coffee that makes you deliriously happy. That is the final and I think most beautiful lesson of Howard Moskowitz, that in embracing the diversity of human beings, we will find a sure way to true happiness. Thank you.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말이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the difference between 어떤 차이가 있냐면 the difference예요. 어떤 difference냐면 between 나왔으니까 A and B 사이의 차이하고 어떤 차이인지 우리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the를 쓴 겁니다. 그래서 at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어떤 수치나 뭐 속도도 그렇고, 그죠? 어떤 스케일에 있어서 점이 딱 찍히는 굉장히 자세한 뒤에 수치, 숫자가 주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at이 보통 붙습니다. 그죠? 전치사로 at이요. 왜냐하면 at이라는 것은 그 점으로 콕 찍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60라는 점수나 at 78라는 점수를 받은 커피들 사이의 차이라는 것은 is a difference. 어느 정도의 차이냐면요. Is a difference between coffee that makes you wince and coffee that makes you deliriously happy. wince하게 하는 것과 deliriously happy하게 만드는 것 정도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60가 78점이냐 이게 굉장히 뭐 큰 차이가 없어 보이죠. 근데 60점 정도의 커피는요, 78점을 받은 커피랑은 어느 정도 차이라고 말콤 글래드웰은 생각하냐 하면요, wince하게 만드는, 이걸 마시는 사람이 wince한 느낌이 있는지 아니면 deliriously하게 happy하게 만드는 정도의 차이입니다. 그러면 wince랑 deliriously하게 happy한 것이 어떤 건지 잘 느낌이 안 오실 겁니다. 저도 느낌이 안 왔거든요. wince란 것과 deliriously하게 happy한 것의 표정을 사진으로 같이 보시겠습니다. wince랑 deliriously happy요. 이게 wince예요. wince. 아우, 이런 느낌이죠. 이게 wince예요. 그러니까 커피를 딱 마셨는데 우! 이게 60점짜리입니다. 이게 wince예요. wince가 동사인데 여기서 이런 표정을 만드는 느낌을 얘기한 겁니다. 그죠? 영영사전에 보시면 뜻은 to have an expression on your face for a very short time which shows that you are embarrassed or in pain. 그러니까 고통이나 어떤 창피함에 의해서 아주 짧은 순간 아우 하고 딱 표정이 찡그러지는 거예요. 그죠? 표정이 약간 아주 살짝 빠른 시간 내에 일그러지는 것을 wince한 거라고 합니다. 동사고요. 그래서 방금 보신 이 표정, 타이거 우즈의 표정이 아우 잘못 쳤네 하는 그 wince죠. 여기 아기의 표정도 있습니다. 이런 표정이 wince입니다. 60점짜리 커피예요. 그럼 78점에서 75점을 받은 커피는요, 이게 deliriously happy한 표정입니다. 제가 실제로 delirious라는 단어를 치면 나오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delirious하게 happy라는 것은 이런 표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구글링 많이 해보라고 하는 이유가 이렇게 이미지도 사용할 수 있고요. 단순히 그냥 영영사전만 찾아볼 게 아니라요. 어때요? 이런 느낌이 확실히 여러분들에게 전달되셨을 겁니다. 이 정도의 차이예요. 말콤 글래드웰한테 설명을 들어보니까 그 정도로 차이가 나니까 이렇게 발전이 굉장히 큰 차이를 낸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that is the final. 이것이 the final, 그 마지막이에요. I think most beautiful lesson. 가장, 여기서 beautiful은 아름다운이라기보다는 이게 굉장히 멋진 레슨, 굉장히 중요한 레슨이라고 생각하는데요. The Howard예요. Of Howard Moskowitz 하고 이번에는 세미콜론이 아니라 콜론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추가 설명이 나오죠. That in, 그것은 that을 받아서요. Embracing, 포용하는 것에 있다라는 겁니다. Embracing이에요.
In이 어디에 있는 거잖아요. 포용하는 것에 있다라는 점이에요. 뭐를 포용해요? embrace가 원래 타동사라고 해서 이렇게 사전에 표시되죠. VT요. 그러니까 뒤에 대상이 필요해요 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이게 목적어의 한자입니다. 목적어요. 제가 가끔 이렇게 쓰는데 이게 한자입니다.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예요. 그래서 뭐를 포용하는지를 나와야 되는데 the diversity를 포용하게 만든 거죠. of human beings. 인류에 있어서 the diversity, 다양성이라는 것을 embrace, 포용하게 만든 것에 있어서요. 이건 정말 beautiful lesson이라고 생각한답니다. 그래서 we will find a sure, sure의 비교급이 more sure가 아니라 sure죠. 그 규칙이 있죠. 짧은 단어는 one syllable로 된 단어요. Syllable이라는 것은 보통 모음, I, E, O, U 할 때 그 모음이죠. 우리말에. 그 모음이 있는 것은 짧은 단어이기 때문에 er만 붙이면 되죠. 그래서 이게 어색합니다. 사실 a surer이라고 말하는 게 R이 연속으로 두 개가 오는 거니까요. Surer 이렇게 해야 되니까 a surer way가 맞습니다. 그죠? 더 확실한 방법이래요. 찾는 뭐요? To true happiness. 뭐를 어디로 가는, 그죠? way니까 여기선 방향이네요. 방법이라기보다는 어느 길로 가는 이라고 하겠습니다. A sure way, 더 확실한 길, 확실한 방법은요. 어디로 가는 이니까 to가 나와서 방향성을 얘기해 줍니다. 그 방향 뒤에 있는 것이 목적지겠죠. True happiness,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더 확실한 길 또는 방법을 찾기 위한 것이 있어서 embracing the diversity of human beings, 그러니까 인류가 그 다양성을 포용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하워드가 우리에게 알려준 최고의 beautiful lesson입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thank you 하고 마무리 졌죠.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말콤 글래드웰의 테드 강연을 통한 음식 맛의 민주주의는 마쳤습니다. 예, 지난 시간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같은 것을 두 번 이상 보시는 것을 굉장히 제가 아주 strongly recommend 하는 부분이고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제 강의가 아니어도 됩니다. 아니면 뭐 말콤 글래드웰의 실제 테드 오리지널 강의를 여러 번 보셔도 되고요. 계속해서 보셔야 됩니다. 초반에는 여러분들이 중급 이하라고 하셨을 때는, 그죠? 중급 이상이셔서 뭐 여러 번 보지 않아도 내용이 다 들어오신다 그러면 뭐 상관없죠. 그죠? 근데 영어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 웬만한 수준의 사람들은 무조건 최소 두 번은 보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세 번, 네 번도 보셔야 되고요. 그런 과정을 꼭 거치시길 바라고 제가 만든 더 높은 수준의 강의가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중급 정도나 중급보다 좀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강의이기 때문에 쉬운 편에 속하는 강의입니다. 제가 만든 강의 치고는 저는 원래 초급이나 중급 이하에 있는 분들에 대한 레벨에 대한 강의를 잘 만들지 않는 그런 성향의 사람이지만 가끔 조금 워낙에 그 부분들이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많기 때문에 가끔 만드는 그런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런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중급 이상들을 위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반복해서 보시고 어느 정도 수준이 되셨다고 하면 중급 이상들에게 추천드리는 것은 이제 오프라 윈프리 강의가 있는데요. 그거는 중급 이상이고 계속 초급이라서 이걸 좀 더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뭐 6개월 안에 영어를 끝낼 수 있을 거라는 테드 강의도 있고요. 이거 말고도 다른 테드 강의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그죠? 뭐 한 파트 5개 정도밖에 안 돼요. 한 5분짜리 테드 강의입니다. 이건 20분짜리지만 더 쉬운 그런 강의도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다양한 레벨의 자료를 제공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추천해 주시는 것도 제가 가능하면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좀 해주시면 어떠시겠어요? 아니면 제가 모르는 거니까 제가 만드는 자도 미국에 온 지 몇 년 됐고 한국에 지금 이제 좀 어린 학생들이요, 저에게 이런 것이 있는데 한번 어떤 책인지 한번 봐주시겠어요? 하면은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니면 이런 강의가 있는데 이건 어떤 것 같으세요? 아니면은 이런 좋은 강의가 있는데 영어라서 제가 못 보고 있는데 이것을 해설 강의를 만든다면 영어 공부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어떻겠어요? 라고 하는 추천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추천을 해주시면 저에게 어떤 서제스천을 주시면 제가 그것을 확인하고 다음 강의나 자료를 만들 때 가능하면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